자, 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다이스 피싱 Roll and Catch 2인 풀로 간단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Roll and Catch는 말 그대로 주사위 경매를 통해서 주사위를 먼저 굴려서 카드에 적혀있는 고기를 낚는 게임입니다. 오늘은 요 주황 고양이와 검정 고양이 대결로 할 거고요. 한 5라운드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는 자, 얼룩무늬 정원 장어고요. 자, 5 이상 주사위 굴리면은 승점 3점을 얻어갑니다. 자, 주사위, 자, 도전을 했는데, 자, 주황은 주사위 2개, 검정은 주사위 1개 도전합니다. 그럼 주사위가 적은 쪽부터 도전을 합니다. 자, 5 이상만 나오면 되니까요. 자, 도전해 보겠습니다. 먼저 검정색 고양이, 자자자. 자, 5 이상 나오면 됩니다. 자, 꽝이고요. 자, 꽝이고요. 다시 합니다. 자, 이번에는 주황 고양이 주사위 2개예요. 자, 어휴, 겨우 얻었네. 6이 나왔어요. 자, 6이 나와서 요 정원장어는 자, 주황 있게 됐네요. 주황 있게 됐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자, 한 사람을 지정해서 카드 한 장 버리게 만드는 거네요. 자, 13점 이상이 나와야 되고요. 모두 홀수가 나와야 됩니다. 모두 홀수이고 13점 이상이 나와야 돼요. 자, 이번에는 주사위를 좀 많이 선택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이번에는 자, 일반 주사위 3개, 특수 주사위 2개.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꺼냈네요. 특수 주사위 2개, 일반 주사위 3개. 똑같은 경우에는 일단 카드를 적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보통 주사위 개수 같을 때는 스페셜 주사위가 없는 플레이어가 먼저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주사위 개수도 같고 특수 주사위도 같기 때문에 카드를 적게 가진 플레이어가 먼저 해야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룹을 한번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먼저 요거를 특수로 사용할 건지 일반으로 사용할 건지, 자, 모두 홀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특수 주사위 한 개만 사용하겠습니다. 자, 요걸로 먼저 굴리겠습니다. 자, 홀수가 나왔기 때문에 재굴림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재굴림 한 번. 얘는 빼고요. 자, 그럼 이 네 개를 재굴림 한 번 해서 13 이상 나오면 됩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자, 아이고, 다 짝수가 나왔네요. 자, 일단 13 이상은 나왔지만, 자, 모두 짝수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굴려야겠죠. 다시 굴리겠습니다. 망했어요. 자, 다시 굴립니다. 마지막 도전. 다 홀수가 나와야 되고요. 자, 짠! 아이고, 안 됐습니다. 자, 지금 여기 다 보니까는 모두 홀수가 나와야 되는데 짝수가 있기 때문에 도전 실패고요. 자, 그러면 주황이는 요 두 개 모두를 특수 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자 하면은 자, 홀수 짝수 나왔죠? 그럼 도전 기회가 총 3번, 재굴림 3번 할 수 있습니다. 재굴림 3번이니까 총 4번 굴릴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사용한 주사위는 다음 라운드에는 사용 못합니다. 잠깐 빼둡니다. 자, 일단 자, 도전해 볼게요. 홀수 13. 자, 그냥 일반 굴림. 자, 현재 자, 8이 나왔고요. 8. 자, 그러면 이게 정확히 5가 나와야 되겠네요. 요거 두 개를 다시 굴려볼게요. 하나 빼두고요. 자, 재굴림 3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재굴림. 자, 13 나왔네요. 자, 13 나왔습니다. 정확히 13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주황이의 카드가 되겠네요. 근데 한 사람 카드 하나 버리는 건데 카드가 없기 때문에 요것만 얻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도 주황이 게 됐고요. 자, 그럼 요 주사위는 현재 사용을 못합니다. 자, 그럼 다음 카드. 짠. 오유, 승점이 높네요. 6이네요. 6 나오면 되네요. 자, 이번에는 주사위 6 이상이기 때문에 어휴, 승점이 높죠. 6점짜리입니다. 자, 주사위 2개씩 했습니다. 주사위 2개씩 했고요. 자, 그럼 먼저 카드가 없는 검정 고양이 먼저 도전하면 되겠지요. 자, 주사위 6은 나오겠지요. 자, 설마. 자, <laughs> 안 나왔습니다. 망했어요. 5 나왔고요. 오늘 안 되는군요. 자, 그럼 이쪽 도전입니다. 자, 9고요. 자, 여기 가져갑니다. 자, 망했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에 17이고요. 17이고 1이 꼭 하나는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승점 3점짜리. 자, 그럼 얘는 다시 돌아가겠죠? 특수주사위 다시 쓸 수 있고요. 자, 17.
자, 임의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의로 한번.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했어요. 여긴 주사위 5개, 4개니까 검정색 먼저 도전하겠죠? 검정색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자, 저는 먼저 검정이는 그냥 일반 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특수주사위는 아니라. 자, 4개 그냥 굴려서 17 이상. 그 다음에 주사위 하나는 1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굴리겠습니다. 자, 재굴림할 여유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굴립니다. 1 나왔어요. 자, 나와 성공했습니다. 오, 성공했습니다. 자, 주사위 1이 나왔고요. 17 이상이 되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자, 이거 하나 얻었어요. 대단합니다. 여기는 못하죠. 사용은 안 했기 때문에 그냥 가져갑니다. 여기는 이걸 사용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 놓고 빼놓으면 되고요. 자, 다음. 짠. 자, 마찬가지로 17인데 두 개가 같은 눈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 같아요. 그죠? 주사위 두 개는 같은 눈이 나와야 된다. 승점 4점짜리입니다. 자, 17 이상 같은 눈. 같은 눈. 자, 이렇게 도전해 볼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4개, 4개인데요. 4개, 4개인데 여기는 특수 주사위가 더 작은 거죠. 여기가 검정이 먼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주사위의 경우에 여기는 20면체고 여기는 10면체죠. 네, 10면체 있는 쪽이 먼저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검정 먼저 도전합니다. 자, 재굴림 없이 합니다. 그냥 17 이상 나와야 되기 때문에 같은 눈 2개. 자, 굴립니다. 자, 같은 눈 나왔고요. 성공했습니다. 어우, 잘 나오네요. 자, 2, 2. 같은 눈 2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17 이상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특수주사위는 다음 라운드 사용 못하고요. 얘는 오겠죠? 얘는 다시 들어오고요. 자, 요것도 하나 가져왔고요. 오, 잘하는데요. 자, 한번 얘는 한번 그냥 굴려볼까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은 눈 나왔고요. 17, 오, 정확히 나왔는데. 와, 정확히 17 나왔는데. 오늘 주황이가 되긴 되는데 안타깝네요. 자, 다음. 자, 다음. 요번에는 숫자 4점짜리고요. 5가 들어가야 되네요.
자, 이번엔 이렇게 한번 도전해 봤어요. 똑같이 4개씩인데요. 여기는 특수주사위 2개 사용했고 여기는 하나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정 고양이가 먼저 합니다. 자, 7 이상인데 저는 이거를 특수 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재굴림으로, 재굴림 하는 걸로. 자, 홀수가 나왔기 때문에 재굴림 한 번만 됩니다. 얘는 사용 못하겠죠. 다음 라운드에 여기 빼주고요. 자, 그러면은 5가 꼭 나와야 되고요. 재굴림 한 번 있습니다. 자, 5가 나오도록. 얍. 자, 5 나왔어요. 5 나왔네. 나왔네. 한 방에 끝났네요. 자, 5가 나왔고요. 7 이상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네요. 자, 굉장히 쉽게 끝났네요. 어이, 허무해라. 자, 그럼 마지막 7라운드입니다. 마지막 7. 자, 6인데요. 6이 나와야 돼요. 자, 6 이상인데 6 하나니까 6짜리 하나 나오면 되겠죠? 자, 다음 도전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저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어차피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이건 잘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도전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특수주사위 하나, 여기는 특수주사위 둘에 하나. 자, 이건 재굴림으로 사용하면 되겠죠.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그럼 검정 고양이가 먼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둘 다 도전했는데 실패하게 되면 요거는 카드 더미 밑으로 들어갑니다. 계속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저는 요거 재굴림 특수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짝수고요. 두 번 굴림할 수 있습니다. 두 번 재굴림. 자, 총 3번 굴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승부가 결정이 될지 모르겠네요. 자, 굴림 실패고요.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첫 번째 실패고요. 마지막, 아, 안타깝습니다. 자, 실패했고요. 실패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둘 다 재굴림 특수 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짝수, 홀수. 자, 재굴림 3번입니다. 총 재굴림 3번. 자, 6이 나오면 됩니다. 자, 안 나왔고요. 재굴림 3번 남았습니다. 자, 안 나왔고요. 두 번째 안 나왔고요. 마지막, 아, 실패했네요. 실패했습니다. 차라리 일반 주사위를 여러 개 도전해도 됐는데, 아, 안타깝네요. 아, 꼭 한 개를 할 필요 없었는데. 자, 어쨌거나 이건 특수주사위 다 사용했으니까 여기 빼놓고요. 자, 승부가 결정 안 났기 때문에 다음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4, 4가 나와야 되고요. 11 이상이네요. 자, 있는 거 뭐 다 도전해봐야겠죠? 11 이상. 여기는 이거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개수가 6개, 자, 7개. 자, 주황이 먼저네요. 자, 재굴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도전하는 수밖에 없네요. 11 이상 나올 것 같은데 4, 4가 문제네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4, 4. 아, 안 나왔습니다. 11은 훌쩍 넘어갔는데 4, 4가 안 나왔어요. 자, 틀렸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재굴림으로 해야겠죠? 재굴림 주사위로 사용하겠습니다. 검정 고양이. 자, 19 재굴림 한 번입니다. 재굴림 한 번. 자, 4, 4. 오, 4 하나 나왔고요. 자, 4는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재굴림 다 하겠습니다. 자, 11은 나오겠, 11 이상 나올 테니까. 자, 4가 한 개만 더 나오면 됩니다. 자, 얍, 나왔습니다. 자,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4, 4 2개 이상이고 11 이상 나와서 검정색 고양이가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정색 고양이는 몇 점이냐? 자, 여기가 자, 오, 많이 먹네. 8점, 11점, 17점인 것 같아요. 17점. 자, 처음에 좋았던 주황색 고양이는 자, 몇 점인가요? 자, 6점, 9점, 10, 11점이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검정색 고양이가 자, 주황색 고양이를 꺾었네요. 자, 검정색 고양이 승리입니다. 승리. 자, 2인 풀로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여기 경매가 중요한 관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순위가 일단은 처음에 주사위 개수거든요. 주사위 개수고요. 주사위 개수가 똑같을 때는 일반 주사위 개수 쪽이 많은 플레이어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똑같다 라고 한다면 오늘은 제가 요 카드 장수로 했는데 그 내용은 여기 제가 메뉴에서 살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카드가 적거나 그 승점이 적은 플레이어가 먼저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돼서 그렇게 플레이했는데 한번 다른 내용인지 확인이 되시는 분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간단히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네요. 경매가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눈치 싸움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간단히 2인용으로 진행해 봤고요. Fishing, dice fishing 간단히 진행해 보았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